우리 애기 이제 너무 고개도 번쩍번쩍 번쩍. 잘 드네. 어이고그 안에 있으니까 바깥 세상이 너무 궁금하죠. 음, 힘써 좀만 더 버텨, 버텨, 버텨. 버티기. <laughs> 어 너무 힘들어. 아. 너무 힘들어. 아이. 그래도 많이 했네. 오늘 정 오늘 정말 많이 했네. 오늘 고기까지 예, 오늘은 미국 날짜로요, 10월 31일이고요, 이, 바로 할로윈 데이랍니다. 예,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아시죠? 예, 이, 이곳 풍습에, 이 저녁쯤 돼서 어린 아이들이 코스튬 분장을 하고요, 이 주택지, 각 집을 찾아다니면서, 이 사탕을 얻으러 다니는 때 아닙니까? 근데 어떻게 보면은 부모로서는, 예, 고생하는 날이랍니다. 이 아이만 내보낼 수 있나요? 뒤에서 계속 미행하듯이 쫓아가면서요 이 안전 여부를 확인해야 되니까 <laughs> 이 부모로서는 어떻게 보면 노동절이죠 예이 제가 뉴욕에 도착한 지가 벌써 한 달이 훨씬 넘었는데요 이 그때부터 제가 본것 중에 하나가 저희 집에서 나와서 몇 걸음 걸어가지 않아서 아주 가까운 곳에 이 파리바게트가 이 오픈한다고 이 플랜 카드를 붙여 놨더라고요. 그러더니 예, 드디어 드디어 오늘 예, 오픈을 했습니다. 이 한국 브랜드라 예, 정말 반갑기도 하고요. 예. 이 한국식 빵을 먹을 수 있다는 기쁨도 좀 크죠. <laughs> 아 근데 이 제가 발견한 이 한국의 파리바게트와 이 다른 점이 있습니다 이 첫째는요 이 당연히 저는 예 주인이 한국 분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했는데요 예 아닌 것 같더라고요 이두 번째는요 이 준비하는 과정에서 힐끗 창문을 통해서 봤는데 예 보통 이 한국의 파리바게트 하면은요 보통 그 빵을 만드는 어, 기술자분 한 분. 그다음에 이 매장에는 이 주로 가족분이시죠 예 가족분들이 이 차례로 돌아가면서 엄마가 또는 남편이 또는 딸이 예 서로 돌아가면서 이 매장을 보는데 아 여기는 글쎄 매장에 이 네다섯 명이 있고 그빵 만드는 장소에도 한 네다섯 명이 있는 겁니다 아니 이 많은 인원이 필요한가 예 그런 거에. 참 놀랬답니다 자 오늘 개업식 하는 날인데 한번 들어가 구경해 보고요 예 먹을만한 빵이 있으면은 한번 사 보겠습니다 예, 한국에선 개업발이라고 하죠 이 첫날이라 그런지 정말로 이 호기심으로 찾아오시는 분들이 정말 많네요 예, 이 한국에서처럼 이곳에서 쟁반을 담 어, 가지고서 이 자기가 원하는 빵을 담으면 되는데 이것도 미국에서는 생소한가 봅니다. 예, 이 제가 아르켜 주고 싶을 정도인데요. 예, 이 빵들은 한국에서 보던 아주 익숙한 빵인데요. 예, 국민 빵인 단팥빵도 있고요. 예, 이 미국의 다른 빵집에 비해서 반가운 거는요. 예, 미국 다른 빵집에는 단팥, 예, 이런 것을 안, 자주 안 파는데 이곳은 단팥 넣은 찹쌀 도너스, 이 단팥빵 이런 걸 판다는 게 예, 무엇보다 개인적으로는 정말 반갑습니다. 예, 예 당연하겠지만 음료수는 한국과 틀리게 예, 미국인들이 좋아하는 거 의주로 되어 있네요. 예, 이 한국과 다른 점이 있네요. 이 샌드위치도 이 미국식 샌드위치인데요. 한국식이라기 고 보다는. 예, 제 말이 맞죠. 이 한국에 비해서 이빵 만드는 기술자분들도 정말 많습니다. 카운트 보는 분들도 많고요. 예, 이 첫날이라 그런지요. 예, 이 기술자들 몰라도 이 서빙하는 분이나 이 서비스하시는 분들은요, 이 헤매는 것이 눈에 보이는데요. 시간이 아주 많이 많이 걸립니다. 예, 이빵 역시 그렇지만은 이 케이크도 이 한국에서 보던 아주 익숙한 종류의 케이크들인데요. 예, 이 신기할 정도로 이 브랜드는 한국 브랜드인데요. 이 예상과는 달리 이 매장에는 한국 분 예. 한분 찾아볼 수없고요이 동양인 분들도 거의 없으십니다 계산할 때 한번 용기있게 물어볼까요? 오늘 첫날인데 사은품 같은건 없는지 예이 <laughs> yeah, 분위기상 보니까요 지금 뒤에 뒷모습 보이시는 분 이 회색 티셔츠를 입으신 분이 이곳 매 매장을 여으신 예, 주인이신 것 같네요. 예, 여러분, 예, 오늘은요, 예, 이 반갑게도 제가 살고 있는 집 바로 예 가까이에 이 우리나라 브랜드죠, 예, 프랜차이점인이 파리 바게트가 오픈을 해가지고 제가 반가워서 한번 들어가봤습니다. 아 근데 신기한 거는요. 예, 생각해보면은 이 빵이라는 거는 도리어 서양이 이 종주국인데 이 예, 우리나라 빵을 갖다가 이 미국 현지화시킨 것도 아니고요. 예, 한국에서 먹던 그 모양, 예, 그 종류 <laughs> 이런 거를 진열해 놓고 파는데도 이곳 그 미국 현지인들이 이 좋아하는 거줄 서서 먹는 거 보고요. 아참 신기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근데, 개인적으로 하나 좀, 예, 아쉬운, 걱정이 하나 있다면은요, 이 상호명이 파리 바게트라, 이, 이곳을 방문하는 사람들이 이 브랜드가 한국 것인지, 가령 삼성, 그 다음에 현대 이런 것처럼, 이 뚜렷하게, 이 구분되는 이름이 아니라, 이 정말 우리나라 것인지, 인식을 하고 들어가는 건지, 그것이 조금은, 예, 걱정되고 아쉬운 부분이었습니다. 자 어쨌든 <laughs> 자 여러분 그러면은 저는 이 다음에 더 재밌는 미국 예 특히 뉴욕 이야기 가지고 여러분 또 뵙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안녕.